자, 최고의 기회를 모세가 보았어요. 아, 나는 지금 팔십 세고 노인이고 힘이 없는데 뭘 할 수 있을까? 처음엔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나서, 아니야! 나는 지금 정말 좋은 기회를 가졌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생겼어. 이걸 찾았던 모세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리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아멘. 강대국 이집트, 우리는 세계를 정복한다. 세계를 다 빼앗고 정복해라. 사람들 다 노예로 끌고 와라. 사탄에 붙잡힌 애굽왕 바로는 전 세계에 전쟁을 일으켜서 막 사람들을 죽이고 빼앗고 노예로 삼고 그리고 자기를 섬기라고 막 우상을 만들고 그랬어요. 자, 강대국의 애굽왕이 어느 날 생각했어요. 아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보다 더 숫자가 많단 말이야. 저들이 우리를 죽이고 우리를 정복하면 어떡하지? 안 되겠다. 여봐라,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혀야겠다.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 노예로 만들고 그들의 남자아이가 태어나거든 다 죽여라. 사탄에 붙잡힌 애굽왕은 아주 아주 나쁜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자, 어느 날부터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의 노예가 되었어요. 야, 똑바로 일 안 해! 로아! 이 게으른 노예 같으니라고! 어, 살려주세요! 어. 이스라엘은 노예가 되어갖고요, 애굽 사람들 시키는 대로 일을 해야 했어요. 왜 이스라엘 사람들이 숫자가 더 많고 힘이 더 셌는데 왜 노예가 됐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영적인 힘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힘이 있었는데 그걸 다 놓쳐버리고 먹고 살고 놀고 이런 거에 빠지다가 어느 날 무서워 보이는 애굽에게 잡혀버린 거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노예가 되어서 하는 일이 뭐였을까요? 바로 애굽의 우상을 만드는 일을 하게 된 거예요. 너희들은 노예니까 피라미드를 만들고 스핑크스 만들고 그렇게 살아! 무려 사백 년 동안이나 이스라엘은 애굽의 노예가 되어 살게 되었답니다. 으, 누가 우리를 도와주지 않을까? 하나님이 계시다는데 왜 우리는 자꾸 노예로 살아야 되는 거야? 하나님 살아계신 거 맞아? 그때였어요.
레위 가정에 요게벳이라는 한 엄마가 아기를 낳았는데 그 아기가 바로 모세였어요. 하나님, 정말 지금 우리나라는 어렵고 힘들고 노예예요. 그런데 이때 아기가 태어났어요. 하나님, 제가 이 아기를 어떻게 키워야 될까요? 하나님, 하나님 원하시는 게 뭐예요? 요게벳은 정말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붙잡고 간절히 기도했답니다. 하나님, 우리나라는 원래 노예가 아니잖아요. 우리는 세계복음화할 민족이잖아요. 우리에게 하나님 능력을 보여주세요. 그때였어요. 이 아기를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기로 키워야겠다. 영적 서밋으로 키워야 되겠다. 자, 그런데 이 아기가 삼 개월이 지나 더 이상 키울 수 없게 되었어요. 하나님, 이 아기를 하나님 손에 맡깁니다. 하나님이 구해주시고 인도해주세요. 갈대상자에 넣어 이 모세를 나일강에 띄워보낸 거예요. 자, 그때 이 나일강에 갈대상자가 흘러 흘러 가다가 아니, 바로왕 딸 공주가 구해줬네요. 어머, 이 아기 너무 불쌍해. 너무 귀여워. 내가 키워야겠다. 하나님이 공주를 예비해 놓고 모세가 구원받게 하신 거죠. 오늘부터 너는 내 아들이 될 거야. 너를 모세라고 할 거야. 자, 그런데 나는 젖이 안 나오는데 어떡하지? 아, 이 모세를 도와줄 유모를 찾아야 되겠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요게벳을 만나게 하신 거예요. 요게벳, 네가 이 모세의 유모가 되어 키워라. 잘 키우렴. 내가 너에게 돈을 줄게. 그날로부터 요게벳은 모세의 유모가 되어 왕궁에 들어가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모세는요, 공주의 아들이 된 거예요. 그때 요게벳은 모세에게 정확한 복음과 기도의 힘을 가르쳐 줬어요. 모세야, 정말 우리나라와 세계에는 그리스도가 필요하단다. 애굽이 이렇게 사람들을 죽이고 노예로 삼는 것은 사탄에게 붙잡혀서 그런 거야. 그런데 이스라엘은 복음이 있어. 어떤 복음? 사탄을 이기신 참된 왕 예수 그리스도. 모든 죄와 저주를 해결하신 참된 왕 제사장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만나는 길 참 선지자 예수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 이름 붙잡고 기도하면 우리는 반드시 영적 서밋이 된단다. 그런데 우리가 기도의 힘과 예배를 놓쳐서 지금 노예가 된 거야. 너는 영적 힘을 가지고 영적 서밋이 되기를 바란다. 네가 애굽에 들어온 것은 이스라엘과 세계를 살리기 위함이란다.
모세는요, 애굽의 왕자로 자라게 되었어요. 그래, 나는 이제 애굽의 왕자지. 내가 힘이 있지. 내가 내 힘으로 한번 이스라엘을 노예에서 해방시켜봐야겠다. 처음에 힘이 있다고 생각한 모세는요, 자기의 힘으로 이스라엘 구원해 보려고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사고가 난 거예요. 야, 너 감독관 너무 노예한테 함부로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왕자님, 우리 애굽 사람들이 노예를 다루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말싸움이 벌어졌다요. 화가 난 모세는 애굽 감독관을 때려버렸어요. 이 내 말에 말대꾸해! 야! 그런데 잘못해서 이 애굽 감독관이 죽어버리게 되었답니다. 그날로 모세는 살인자가 되어 애굽에서 쫓겨나게 되어 광야로 가게 된 거예요. 안 되겠다, 도망가자! 하루아침에 애굽 왕자에서 도망자가 된 노예 모세, 어떻게 되었을까요? 자, 미디안 광야로 도망친 모세는 거기서 광야에서 목동을 하면서 양을 치며 살게 되었습니다. 나는 이제 다 끝났어. 나는 힘이 없어. 나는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양 치는 것밖에 없어. 나는 이제 뭘 해야 되지? 그런데 그때 어렸을 때 엄마가 가르쳐준 기도가 생각난 거예요. 그래, 나는 여기서 기도할 수 있어. 내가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어야 되겠다. 사십 년 동안 모세는 양을 치면서 창세기를 쓰고 복음을 정리하면서 양을 치며 기도를 했답니다. 하나님, 나에게 영적인 힘, 하늘의 지혜, 건강과 체력, 빛의 경제, 전도와 선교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어느 날이었어요. 모세야, 모세야. 아니, 누구십니까? 나는 스스로 있는 여호와니라. 네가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신을 벗으라. 내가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것을 보았고 이스라엘의 울부짖는 소리를 들었고 그들이 고통당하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그래서 내가 이제 내려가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내게 하리라. 내가 이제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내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내게 하리라. 너는 가라. 가서 말해라. 피 제사 드리겠다고 가서 말해라. 모세는 깜짝 놀랐어요. 하나님이 나타나셨구나. 아니, 하나님, 저는 힘도 없고 능력도 없는데 제가 할 수 있을까요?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강한 손으로 애굽을 칠 것이다. 내가 능력을 너에게 줄 것이다. 애굽도 내 손에 있다. 두려워하지 마라. 하나님, 저는 노인이고 말도 못하고 사람들이 제 말을 믿지 않을 거예요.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모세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응답을 받게 되었어요. 그래, 내가 지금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했잖아. 나는 지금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가는 거야. 내가 지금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고 기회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한번 가보자. 모세는요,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애굽 왕이시여, 예수 그리스도 믿으셔야 됩니다. 피 제사 드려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애굽에 재앙이 내릴 것입니다. 야! 나는 그리스도 안 믿어! 나는 그런 거 몰라! 가! 애굽 왕은 믿지 않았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자, 그날 밤 모세는 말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피를 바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예배 드리십시오. 피 바른 집은 재앙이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나 피를 바르지 않는 집은 모두 첫째 아들이 죽을 것입니다. 그날 밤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아, 모세 말 들을걸, 피 제사 드릴걸, 내 아들이 죽었어. 애굽 왕은 아들이 죽어서 너무 슬퍼했어요. 애굽 사람들의 아들들이 모두 죽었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피 제사 드렸고 피 바른 집은 모두 재앙이 떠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날 이스라엘 사람들은 노예에서 해방되어 애굽에서 빠져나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출발을 하게 되었답니다. 이 날이 바로 피제사 드린 날 유월절이에요. 구원받은 날이죠. 자, 모세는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스라엘을 살리고 세계를 살렸어요. 자, 우리도 하나님이 모세처럼 최고의 능력, 그리스도의 복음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들은 이 복음, 그리고 이 기도의 비밀, 예배는 쌓여서 영적 서밋이 되어 세계를 살리는 기회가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모세처럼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까지 살릴 영적 서밋, 영적 대사, 영적 파수꾼이에요.
네.
이 언약 붙잡고 오늘을 최고의 기회로 보고 예배로 힘을 얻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 두 손 모으고 따라서 해주세요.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구하고
나를 구원하시고
세계 살릴
세계 살릴
렘넌트로 부르신
렘넌트로 부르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하나님께 감사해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리스도 이름으로
매일 예배하며
매일 예배
영적 서밋을
있었으면서
누리게 해주세요.
누리게 해주세요.
문제에 속지 않고
문제에 속지 않고
하나님의 계획을 보며
하나님의 계획을 보며
미래를 준비하게 해주세요.
미래를 준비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